내가 공연을 하고 이제 딱 공연이 만약에 뮤지컬이 끝났어. 그럼 남자친구가 꽃다발을 들고 짠 하고 오는 거야. 그 다음에
텅 빈 두 손
재수생인데 공부가 안 돼요? 정신 차려 이 자식아. 한 번만 해줘요?
소
그냥 그 재수생인데 공부가 안 되는 거는 본인의 의지가 없는 거예요. 그 자기가 있잖아요. 미친 듯한 열정이 있잖아요. 도끼가 필요해요. 공부를 할 때는. 그냥 본인이 막 애매하고 막 부모님이 돈 다 대주고 그러니까 편안하고 녹록하게 사시니까 공부가 안 되죠. 좀 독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본인이. 내가 남들한테 이렇게 재수를 하고 아직 무시 안 당해봤죠, 본인. 그쵸? 좀 무시도 당해보고 하면은 정신이 바짝 든 다음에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똑똑하진 못해가지고 성적이 그렇게 막 잘 나오진 않았어요. 제가 만약에 IQ까지 높았다면은 진짜 1등급 했을 거야.
얼음.
도끼만 있었어, 문제는. 뇌가 안 따라줬어, 뇌가. 바닥까지 떨어져 봐라? 그래야 머리보다 몸이 움직인다. 맞아, 맞아, 맞아. 바닥까지 떨어져야 돼, 사람은. 바닥을 쳐야 된다니까요. 바닥을 쳐야 올라갈 줄도 알고 그래요.
한 개 개조항 물결표 하트.
재수생 화이팅! <laughs> 근데 이렇게 방송 쉬는 시간에 해!
누나 제 인생 얘기 좀 해도 되나요?
할 건데, 근데 하는데 전자녀로 얘기해야 되는 거 알지? 편하게. 아니야, 아니야. 한글 쓸 때마다 <laughs> 전자녀로 얘기하지. 야, 장난 아니야? 근데 바닥을 치면 자살한다 그러는데요. 바닥을 치면 솔직히 죽고 싶거든요? 근데 한번 죽으려고 했던 그 용기로 다시 살게 되면은 사람이 진짜 미친 듯이 열심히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죽는 것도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. 바닥 한번 찍어봐요. 아비아비? 저 뮤지컬 배우가 원래 꿈이었죠. 그래가지고 원래 뮤지컬 학과를 들어갈 생각이었는데 방영과를 들어가게 됐는데 제 버킷리스트에 써있어요. 좋은 집, 좋은 차, 그리고 다시 대학교 들어가면은 뮤지컬 전공으로 학교 입학하기, 그 다음에 최고의 BJ가 한번 돼보기, 이렇게 있는데 공연을 하면 남자친구가 생긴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내가 공연을 하고 이제 딱 공연이 만약에 뮤지컬이 끝났어. 그럼 남자친구가 꽃다발을 들고 짠 하고 오는 거야. 그 다음에 이렇게 내 여자친구야 고생했어, 너 오늘 너무 예뻤어 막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럼 내가 응? 진짜? 나는 잘 못했는데? 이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남자친구랑 <laughs> 치킨집에 가서 이제 맥주를 한잔 하면서 이제 이렇게 되는 그런 인생을 꿈꿨는데 사람이 이렇게 계획한 대로 안 돼요.